날마다 기적, 날마다 기쁨, 날마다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들깨향이 가득한 들깨밭 앞에 있습니다. 가을 장마비가 갑자기 지나가면서 잘 자라던 들깨가 쓰러질까봐 들깨 모습을 보러 아침에 나왔습니다. 까마귀들의 합창소리와 인사소리를 마치고 지금 근처에 있는 들깨밭에 나오니까요. 들깨잎의 이 선이 얼마나 예쁘게 보이는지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유월 말쯤 이 들깨를 심었는데 이렇게 들깨가 잘 자랐어요. 들깨잎 그 선들이 보이시죠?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나뭇잎들이 예쁘게 보이는 것을 내 눈이 느낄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 일이고 기쁜 일입니다. 정말 작은 들깨알들이 우리가 들기름을 짜서 먹는데 들깨잎이 이렇게 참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지금 약을 안 쳤습니다. 약을 한 번도 안 쳤길래 요 맛있는 들깨순에 벌레들이 조금씩 와 있는데 거의 벌레들이 없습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장화를 신고 와서 어, 밖으로 있는데 아, 얼마나 예쁜지요. 요 선 좀 보세요. 대칭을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선이 너무 아름답게, 아직 바람이 살살 불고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그린 색깔과 보이는 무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들깨향이요, 참 좋습니다. 이렇게 들기름을 짜서 맡는 냄새만 있는 것이 아니라 들깨 밭에 왔는데 들깨 향이요 얼마나 그윽하고 진한지 정말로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들깨를요, 어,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시장에서 사다가 들깨 깻잎으로 장아찌를 담그는데 저희는 이 들깨를 그냥 밭에서 따다가 따다가 이 들깨잎 장아찌를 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고르게 돼 있잖아요. 얼마 전에 한 두 주 전, 세 주 전 두 번 이 들깨 잎에 순을 다 손을 봐줬습니다. 순을 쳐야 된다고 어르신들이 말씀하셔서 들깨 순을 쳤는데요. 얼마나 그 향이 좋은지 들깨 순을 친 것을 전부 반찬을 했습니다. 이렇게 넓은 것은 하나하나 차곡차곡 정리를 해서 어, 들깨잎 밑반찬을 하고, 또 순을 딴 거 작은 것들은 전부 또 양념을 해서 볶아가지고 또 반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들깨잎을 또 간장 장아찌에 또 담갔어요. 지금 저는 이 어, 멘트를 하면서 이 들깨잎 선들을 보니까 얼마나 이 들깨 순의 선이 이렇게 곱고 정확한 선명한 선의 무늬를 가지고 있는지 너무 감동입니다. 지금 이 들깨잎을 볼 뿐만 아니라 들깨가 자라고 있는데요. 이 들깨 심기 전에 여기에 감자가 자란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여기서 감자 백 박스 이상 캐서 전국에 선주문하신 곳에 보냈더니 감자가 너무 맛있었다고 아주 인기 상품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들깨잎들과 같이 너무 좋은 것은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산에, 푸르른 산에 지금 매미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운 합창소리를 내는지요. 장마비, 가을 장마비가 개이는 하늘이 지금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이나 남해안에서는 장마비에 물난리가 나서 어려운 일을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또 인터넷 신문으로 보니까 아주 그냥 물속에 잠긴 도로나 주변 차들이 많은 시름을 앓게 하는데, 지금 여기는 비가 양, 양반처럼 지나가고 양반처럼 내려서 무사히 깻잎들이 보호되었습니다. 정말 이제 해가, 햇빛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매미들이 아주 은은한, 이걸 뭐라 그래야 되죠? 네, 들리시죠? 도시에서 들으면 시끄럽고 밤잠을 못 자도록 짜증을 나게 만드는데, 지금 들깨잎 사이에 나비의 춤을 추는 것을 보면서 들리는 매미 소리는 참 아름다운 자연의 선율인 것 같습니다. 네, 어디서 왔는지 하얀 나비가 지금 마음껏 들깨향을 맡으면서 춤을 추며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으니까 이 들깨잎이요, 그렇게 엽산이나 어, 칼슘이 많아서 우리의 건강식에 아주 좋은 반찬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깨가 많이 날 때 이 순을 따서 밑반찬을 해 두었다가 제철이 지날 때 이 밑반찬 깻잎 장아찌, 깻잎 반찬을 먹으면 그렇게 건강에 도움이 되고 반찬거리에도 아주 유익하다고 들었습니다. 어, 도시분들은 시장에서 어, 가시면 요새 어, 들깨를, 들깨잎을 파는데, 혹시 아시는 분들이나 연락이 되면 시골에 손도 모자르고 일꾼이 필요할 때 들깨순을 따줘야 되거든요. 어렵지도 않습니다. 들깨순을 다 따주시고 들깨순을 따주시고 들깨순 따는 일도 도와주시고 또 들깨순 딴 거를 갖다가 장아찌도 담그시고 밑반찬도 하시고 가족들에게 아주 향나고 맛있고 영양 만점인 들깨잎 장아찌, 들깨잎 나물, 들깨잎 어, 쌈 그런 것을 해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까이 밭이 있어서 가끔씩 뜯어다가 그냥 쌈을 먹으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십시오. 오시면 제가 들깨순, 들깨잎 따서 쌈거리를 드려서 맛있는 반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깨순을 다 땄는데요. 지금은 이제 들깨순을 따진 않고 들깨잎 반찬을 또 언제 하냐면 가을에 들깨를 이제 추수하기 전에 색깔이 지금은 그린 칼라인데 이제 옐로우 칼라 황금 색깔로 이제 바뀌어갈 때가 있습니다. 들깨를 추수하기 전에 그때 들깨잎을 또 다시 따서 간장 장아찌를 담그면 아주 연하고 부드럽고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감자밭 옆에 있던 옥수수 밭을 지금 이제 다 따고 거기다 김장 배추를 지금 심었습니다. 이웃 밭주인께서 배추를 어제 그저께 심었어요. 저 김장은 배추, 절임 배추를 해서 파시더라고요. 올해도 옥수수를 잘 파셨는데 배추, 절임 배추도 해마다 잘해서 어, 배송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들깨잎을 어, 따서 상추쌈보다 더 맛있어요. 여러분들이 시장 가서 드시는 어, 들깨순은 그냥 쌈거리용 들깨인데 이것은 들기름을 짜는 들깨잎입니다. 그러니까 쌈거리 들깨잎도 향이 좋지만 이것은 들기름을 짜는 들깨잎 순이기 때문에 더 맛있고 더 향이 아주 진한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이쁜지요. 그리고 비가 왔는데도 이렇게 얌전히 와서 쓰러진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잘 자라서 올해 너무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참 신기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깨순을 어, 만날 수 있다면 들깨순 따셔서 쌈도 해 잡수시고 장아찌도 만드시고 밑반찬 준비하셨다가 정말로 엽산과 칼슘과 여러 가지 영양분이 풍부하고 골다공증이 있으신 여성들에게는 더더욱 이 들깨잎 그렇게 좋답니다. 맛있게 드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하시면 때에 만나서 들깨순도 들깨잎 따서 같이 드시면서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밑반찬거리도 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게 많기 때문에 제가 혼자 따지도 못하고 또 혼자 다 먹지도 못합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하시면 제가 흔쾌히 날 정해서 오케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들깨향처럼 기쁘고 즐거운 아름다운 향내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열국의 어미였습니다.